진짜가 나타났다가 마지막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련을 뚫고 연두와 하늘이는 공태경의 곁으로 돌아가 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 과정에서 모든 가족이 화합을 이루는 모습이 마음이 따뜻해지는 가족 드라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해결 문제인 하늘이가 남아있어요. 여러 개의 실들이 얽히고 설킨 것처럼 꼬일 대로 꼬여벌린 연두와 공태경과 하늘이와 김준하죠. 김준하만 모든 것을 깨끗하게 포기하고 떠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저리 분란을 조장하고 있는 김준하이지만 참 못나고 외로워 저라나 싶기도 한 부분이 있어 보이거든요. 조용히 떠나주면 은금실도 더 이뻐할 것 같고 나중에 하늘이의 친아빠로도 인정을 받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처구니 없는 욕심과 땡깡으로 여러 사람을 피곤하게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어요. 에카도 애정 결핍 같은 행동들을 보여주는 이런 김준하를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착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손이 아주 많이 가는 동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준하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이 키울 자신도 없는 하늘이를 고집하고 있을까요? 연두에 대한 미련이 전혀 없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이미 연두와의 관계를 되돌리기에는 너무 먼 길을 온 것 같거든요. 연두와 부딪히는 모습도 많았지만 연두의 엄마와 삼촌 동생에게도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가족과 가족이 연결되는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서 봤을 때 연두와 다시 연결될 수 있다고는 생각할 수 없는데 어린아이가 억지를 쓰듯이 계속 하늘이를 요구하고 있어요. 연두가 하다못해 키워보라고 잠시 맡겨두기도 했지만 똥도 치우지 못하고 술을 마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늘이의 아빠가 되고 싶다는 김준하는 어이없게도 아이를 키우는 방법조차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술 먹는 모습을 보니 그럴 마음조차 없어 보였죠. 그러자 이제는 하늘이를 키워줄 연두조차 자신에게 달라고 하고 있어요. 역시 스스로 아이를 키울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하면서 왜 하늘이가 필요할지 생각을 해봤어요. 가족이 전혀 없어서 자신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일까 생각도 해봤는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그러기에는 김준하의 만행이 심해도 너무 심했죠. 오죽하면 강복님은 김준하만 다녀갔다 하면 어딘가로 나가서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런 놈을 사위로 보게 되는 걸 저라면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끔찍하죠. 아까운 내 새끼 안 그래도 혼자서 하늘이 낳고 기르게 한 것만도 마음이 아픈데 이제야 겨우 조금 행복해지려는데 그 행복에 초를 치는 놈을 차마 사위로 받을 수도 천사 같은 하늘이의 아빠로 인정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김준하를 받아들이기에는 여태까지의 고생과 노력과 눈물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김준하는 가족을 만들기 위해 하늘이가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이 키우는 일이 장난이 아님을 알아챘을 텐데도 왜 김준하는 하늘이를 포기하지 못하는 걸까요? 생각을 하다 보니 피라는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늘이의 피가 필요한 게 아닌가 싶었어요. 피가 필요할 일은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백혈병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김준하가 정말 입양아의 백혈병이라면 하늘이 말고는 달리 방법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족이 되어야 법적으로도 더 안전하게 이식을 받을 수 있을 테고요. 아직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보이니 진행되는 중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룹의 외손자를 포기하고 하늘이를 먼저 선택한다는 건 그만큼 이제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 가족을 지켜낼 공태경과 연두로 인해 김준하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날 테니 목숨만 살려달라고요. 그리고 에카를 따라 수도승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모든 죄를 인정하고 죄를 구하면서 사는 삶을 살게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진짜가 나타났다를 시청 후 상상한 바를 나눠본 영상입니다. 재미로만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